안녕하세요. 유한영 목사입니다. 2025년도 PKLOVE와 함께하는 연합수련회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올해는 8월 7일부터 8월 9일까지 용인에 있는 수지수양관에서 진행됩니다. 저희가 연합수련회는 작은 교회들만을 위한 수련회이기 때문에 20인 이하의 교회들만 접수를 받았었는데요. 사실 교회가 여전히 작고 미자립 교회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 인원은 20명이 넘는다는 교회들의 몇몇 교회들의 건의사항을 받아서 올해는 따로 인원 제한을 두지 않기로 하였습니다. 또 그게 상관없는 건 올해부터 연합수련회의 진행 방식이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처음에 오셔서 오리엔테이션의 교회별 모임은 똑같이 진행되지만 그 오리엔테이션이 끝나고 난 후에 모든 사람들을 새로운 그룹으로 엮게 됩니다. 그리고 그 그룹별로 2박 3일의 수련회가 진행됩니다. 따라서 교사분들도 우리 아이들 챙기지 않으셔도 되고요. 본인 예배에 집중하시고 은혜 받는데 최선을 다하시면 그 그룹별로 저희 스태프들이 들어가서 그 2박 3일의 모든 예배부터 아이들이 자고 먹는 것까지 모두 챙겨서 함께 진행하게 됩니다. 사실 이러한 방식은 저희가 이미 10년 전부터 목회자 자녀 세미나에서 진행했던 방식인데요. 여러 교회들의 피드백을 받아서 올해부터는 연합수련회도 이와 같은 방식으로 진행하기로 하였습니다. 저희가 많이 해봤는데 조금 내성적이고 모르는 사람들과 어떻게 같이 지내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금방 친해질 수 있고요. 그리고 오히려 모르는 사람들과 함께 하는 것이 하나님께 집중하기에 훨씬 더 좋은 환경이 되어서 분명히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올해는 선착순 100명에서 150명으로 인원수를 조금 늘렸습니다. 왜냐하면 여름에 진행됐던 목회자 자녀 세미나가 올해는 진행되지 않기 때문에 각 교회에 수련회가 없는 교회들, 그래서 어디 갈 곳이 없는 목회자 자녀들도 함께 와서 목회자 자녀 세미나와 또 연합수련회, 그것이 연합된 형태로 그렇게 진행하려고 합니다. 올 여름 하나님의 뜨거운 은혜의 장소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어서 오세요.